반갑습니다. 면부장입니다. 부산 성모병원 보이고요. 여기가 어디냐면 용호동에 왔습니다. 용호동에 찾아온 이유가 짬뽕 먹으러 왔거든요. 하나로마트 용호점 주차하시고 나서 하나로마트 바로 일 층에 짬뽕 전문점 하마라고 있습니다. 이 짬뽕이 정말 기가 막히다고 많은 분들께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드디어 한번 와봤습니다. 전국 오 대 짬뽕. 아, 도대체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는 어디냐고. 열한 시부터 라스트 오더가 여덟 시고 매주 월요일 휴무예요. 테이블 한 열 개 정도이고 혼밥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단체 분들도 많이 오시고 아무래도 비가 오니까 손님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요. 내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런 가게다. 하루라도 책 안 읽으면 입에 가시 돋는 사람 알지? 인정? 명작인데 안경 끼고 랄랄라. 그래서 안경 낀다 이가. 가격은 하마짬뽕이 만원, 일반 짬뽕이 팔천 원인데 고명 차이 천 원 추가하는 건 아주 극으로 매운맛. 얼큰하게 해주세요 하면 또 얼큰하게 해드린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하기 참 잘했다 생각합니다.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공깃밥 주셨어요. 일반 짬뽕이고 오징어는 대형 오징어 쓰시네요.
내 스타일이라 양파 많다.
면 굵은 면이네. 짬뽕이 굉장히 유명하다는데 용호동 일대에서는.
음.
나중에 원희가 먹다가 남기면 제가 짜장면 맛 좀 보겠습니다. 그럼 원희 짜장면 줘야 자, 이 집의 시그니처 말한 하마 짬뽕인데 회 올라가져 있고 아까 말한 소고기 소고기 있고요.
아, 나.
일반 진짜 맛있는 짬뽕 냄새가 그릇이 엄청 커요. 그릇이 진짜. 아, 이게 무슨 맛이냐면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딱 진짜 호불호 없는 그런 딱 짬뽕 맛. 아, 짬뽕집 가는데 아 맛있게 진짜 잘 먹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짬뽕이고 국물은 시원하면서 진득하다. 음. 음. 난 막 면이 두꺼워가지고 막 국물하고 따로 놀고 이럴 줄 알았는데 따로 노는 게 없어요. 수많은 짬뽕 리뷰했는데 어느 집이랑 가장 비슷하냐면 일단 노포의 맛은 아니에요. 그래도 여기만의 하마 짬뽕 맛인데 맛있네.
더 먹고 먹어.
아... 우동급의 거의 그런 식감이에요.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드셔도 실패하지 않는 맛.
고울 없겠다.
음.
아, 면에 대한 고울은 있어.
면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다. 두꺼우니까. 나는 좀 두꺼운 거보다는 좀 얇은 거 좋아하거든. 참만 다행인 게 두꺼워도 뭐 밀가루 냄새 이런 게 안 나.
양파의 달, 달큰한 그런 것도 느껴지고 아무튼 감칠맛 도는 그런 짬뽕입니다.
어, 기분 좋다.
어.
아, 음, 빨리.
음. 보통은 좀 진하면 좀 탁, 탁하게 좀 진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요거는 깔끔하게 진하지.
맵기는 어때요?
맵기도 뭐 맵기 이거는 딱 그냥 나 기본 보통인데 신라면보다 덜 맵고요. 하마짬뽕이나 소고기 짬뽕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보다 조금 얼큰하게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고기 이게 들어가면 느끼지잖아, 짬뽕이. 음. 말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짬뽕이에요. 여보 밥 좀 남았니? 밥 말을래?
아니, 간.
괜찮나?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짬뽕 가격이 만 원이면 다소 비싼 가격이거든. 만 원에 대한 값어치를 하면 괜찮고 다시 한번 더 먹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하는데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. 진짜 마냥 짬뽕 만 원이 넘어가면 비싸다 하시는 분들 끝까지 비싼 거고, 뭐 저처럼 뭐 팔천 원짜리, 뭐 구천 원짜리, 만 원짜리, 뭐 아무런 뭐 그런 생각 없이 먹는 사람들은 좋은 건데, 저는 리뷰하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어, 만 원에 대한 호불호는 갈릴 것 같고, 해운대 그 짬뽕 여빈만 가봐도 만 원, 만 천 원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맛있어요. 어, 뭐 건더기도 이 정도면 뭐 들어가 있고, 음, 괜찮은 가격은 아니겠지만 괜찮은 맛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맞아, 맞아. 면,
정정해야 될 것 같아요. 만 원에 대한 값어치에 대해서 호불호가 이거는 있을 수 있다.
아,
만 원 짬뽕인 대형 오징어 웬 말이냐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나는 궁금해서 물어보세요. 이런 좀 큰 가게들은 요즘 들어 생겨난 짬뽕집들은 다 그런 막 생물 오징어 안 쓰시더라고요. 정말 대형 오징어 쓰는데 아무래도 단가가 이게 저렴해서 쓴다고 나는 들었는데, 그럼 단가 저렴한 거 쓰면 짬뽕 가격을 좀 낮춰야 되지 않냐 뭐 이런 것도 생각되는데, 뭐 인건비도 오르고 뭐 가스비도 오르고 뭐 물값도 오르고 뭐 자리세도 오르고 이러니까 뭐 여러모로 뭐 복잡 심요 복잡 미묘하실 거야 아마 아무래도 장사하시는 분들이. 고까지 파고들면 머리 아프니까 그냥 판단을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.
음?
또 안 뽕할 정도의 그런 짬뽕 맛이에요. 템버린의 일반 짬뽕. 음, 확실히 이게 이 채소 육수 깔끔해요. 그냥 진짜 어, 시원하고 깔끔한 느낌.
어, 시원하고.
딱 비교되네. 방금 전 하마 짬뽕은 약간 기름지고 묵직한 느낌. 음. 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. 요건 진짜 라이트한 느낌. 하마 짬뽕은 헤비한 느낌. 빨아먹기는 하마가 낫네. 괜찮네. 짜장면 좀 다, 단맛이 있네.
딱 애기들 좋아하는.
애기들 딱, 음.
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여기에 볶음밥이 없잖아.
어.
그러니까는 매운 거 못 드는 못 먹는.
아, 애기들을 위해서 짜장면이 있어야 되구나.
음.
음. 막 그 맛이에요. 음. 평균 이상 하는 그런 짬뽕 맛집입니다, 여러분들. 근처에 용호동 오시거나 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요 근래 떡상하는 관광명소인데 이기대라고 있습니다. 어, 이기대 가시면 굉장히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